도로를 달리던 제 차 앞으로 옆 차선 쏘렌토가 갑자기 훅 들어와 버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각볼보 대장정. 이곳은 경기도 하남 미사리입니다. 저는 직진차로에서 달리고 있었습니다. 오른쪽에는 우회전을 하려고 줄지어선 차들이 보였죠. 아무 문제없이 교차로를 통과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왼쪽 차선에서 주행하던 회색 쏘렌토가 느닷없이 핸들을 꺾어버립니다. 그대로 제 차의 운전석 쪽 모서리와 충돌하고 맙니다. 제 차는 운전석 모서리 쪽이 깨지고 사이드미러까지 길게 긁혀 있었습니다. 반대로 쏘렌토의 조수석 문과 휀다 사이는 제 차의 각진 모서리가 파고들어서 깊게 찌그러져 들어갔습니다. 구십사 년식 볼보 구사공, 일명 각볼보입니다. 차알못이던 제가 백삼십만 원에 주워와서 삼 년 동안 고치면서 달려온 차였죠. 지난화에서는 그 차를 직접 몰고 제주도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교차로에서 사고가 난 것입니다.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됐을까요? 과실은 백 대 영, 쏘렌토가 교차로 통행 방법을 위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나오죠. 바로 올드카의 사고 처리 이야기입니다. 볼보 구사공의 보험상 차량 가액은 고작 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저는 원상복구 원칙 덕분에 문제없이 모든 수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합니다. 깜빡이 하나만 교체해도 차량 가액인 이십만 원을 훌쩍 넘어버립니다. 다행히 가해 차량의 차주도 모든 걸 인정했고 보험사 역시 전부 고치는 걸로 승인을 했습니다. 사고 처리는 순조롭게 끝났고 이제 제 차를 고칠 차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아니, 삼십 년 된 볼보를 어떻게 고치나, 부품은 나오긴 하나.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부품을 어떻게 구했고 또 어떻게 수리했는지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구사공의 차체를 살펴보니 생각보다 멀쩡했습니다. 범퍼가 조금 눌리긴 했지만 깨지거나 큰 손상은 없었죠. 이건 바로 구사공 특유의 구조 덕분이었습니다. 옛 구코란도처럼 범퍼 속은 통쇠로 되어 있고 그 위를 플라스틱으로 덮은 구조였습니다. 게다가 안쪽에는 굵은 쇠막대 두 개가 강철 프레임과 연결돼 있었고 충격이 오면 가스 쇼바가 힘을 받아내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요즘 차들은 범퍼 속이 스티로폼이나 얇은 플라스틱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가 많고 깨지거나 휘어버리죠. 헤드램프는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엔 통째로 다 깨져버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크게 손상된 건 헤드램프 본체가 아니라 옆쪽 코너의 깜빡이 통이었죠. 다행히도 이게 별도 부품이라서 그 부분만 쏙 빼서 교체하면 되는 구조였습니다. 물론 휀다는 찌그러졌고 도어에는 긁힘이 생겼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조금 헐거워졌고요. 겉껍데기는 충격을 꽤 많이 받았지만 속뼈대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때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지난번에 다녀왔던 지방의 어느 폐차장이었습니다. 사장님께 전화를 드리니 구사공 아직 남아있습니다. 한번 내려오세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폐차장에 갔고 그곳에 도착하니 구십칠 년식 구사공이 아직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조금 특별한 모델이었죠. 천구백구십팔 년 볼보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시점은 회사의 일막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던 후륜구동과 레드블록 엔진의 끝을 알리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볼보는 마지막 기념의 의미로 그동안 구사공에 적용되던 고급 옵션들을 모두 모아 담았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마지막 한정판, 바로 셀러브레이션 모델이었습니다. 이 최종판 구사공은 당시 국내 자동차 매체에서는 단순히 옵션 강화 모델로만 소개되었지만 해외에서는 셀러브레이션 혹은 클래식이라는 특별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흔히 파이널 버전이라고 불립니다. 이 차의 외관이 특별했던 이유는 구육공 초기형의 범퍼가 장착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상단에 별도의 몰딩을 달 수가 있었고 이전 연식 구사공보다 더 고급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었습니다. 사실 구사공과 구육공 초기형은 와이퍼 부분을 제외하면 외관이 거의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부품을 서로 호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제 차는 일반형 구사공이라 크롬 장식이 하나도 없어 구육공에 비해 한층 밋밋해 보였습니다. 그릴만 크롬이다 보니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널 버전의 범퍼는 오래전부터 꼭 갖고 싶었던 부품이었습니다. 은색 파이널 앞에서 공구를 들고 범퍼, 휀다, 헤드램프, 사이드미러까지 제 차에 필요한 부품을 전부 탈거했습니다. 부품을 챙긴 뒤 폐차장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쩌다 이 차들을 십 년 넘게 보관하신 거냐고 여쭤봤습니다. 사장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은색 구사공은 아버지가 생전에 타시던 마지막 차였다고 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다른 폐차처럼 아무렇게나 쌓아두지 않고 안전한 구석에 오랫동안 보관해 두셨던 거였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십 년이 지난 어느 날 제가 똑같은 차를 몰고 찾아온 겁니다. 그제야 차마 프레스기에 넣지 못했던 그 차와 부품들을 제가 이어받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차의 부품은 하나하나 떼어져 나갔고 앞모습은 어느새 뼈대만 남게 되었습니다. 필요했던 부품들 중 엠블럼이나 작은 핀 같은 것들은 해외 각볼보 전문 부품 사이트에서 신품으로 직접 구매했습니다. 올드카 부품은 차종에 따라서 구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지만 각볼보는 여전히 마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뒷자리가 사공으로 끝나는 이사공, 칠사공, 구사공, 즉 볼보의 사기통 레드블록 엔진과 후륜구동을 공유하는 레드블록 트리오가 있습니다. 이 세 차량은 판매 대수로 보면 이사공은 약 이백팔십만 대, 칠사공은 약 백만 대, 구사공은 사십칠만 대, 합치면 전 세계적으로 무려 약 사백이십칠만 대가 팔린 겁니다. 제가 올드카를 고를 때 구사공을 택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많이 팔렸는가도 중요하지만 저한테는 이 차가 북미 시장에 출시되었느냐, 이게 더 큰 기준이었습니다. 북미 진출은 단순히 차를 수출했다는 뜻이 아니라 이미 대륙 전체에 부품 공급 체계가 깔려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제일 외국어가 영어인 만큼 북미에서 판매된 차라는 것은 곧 정비 매뉴얼이나 부품 사이트를 영어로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번 언급되는 외국 각볼보 형님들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이 차와 엔진에 진심입니다. 유튜브에 볼보 레드블록 오백 마력을 치면 수없이 많은 튜닝 사례가 쏟아집니다. 그 말은 튜닝 파츠까지 다 나온다는 것이죠. 사실 이번 사고를 복구하면서 원한다면 앞모습 전체를 카본으로 바꿀 수도 있었습니다. 문짝부터 천장까지도 전부 카본 파츠가 있습니다. 수동 swap 가능합니다. 유럽에는 수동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 세트로 이베이에 다 올라옵니다. 하는 법은 해외 포럼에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결국 원한다면 한국에서 흔히 떠올리는 볼보는 안전한 패밀리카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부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제가 필요한 일반 쇠로 된 버전도 아직 생산 중입니다. 볼보에서는 옛날 부품을 아직 관리해주고 또 생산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클릭 한 번이면 다 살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폐차장에서 확보 가능한 건 모두 구했고 이왕 고치는 김에 깜빡이는 새 걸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독일의 각볼보 전문 쇼핑몰 스칸딕스에 들어가 주문하려 보니 이 깜빡이, 그러니까 turn signal이 정품은 무려 백오십 유로 정도 합니다. 그에 비해서 사제는 가격이 오분의 일 수준이었습니다. 기존에 끼워져 있다가 이번에 깨진 램프도 사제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품과 비교해도 퀄리티가 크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게다가 요즘 차들처럼 엘이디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복잡한 전자부품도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램프가 끼워지는 부품이니까 굳이 정품을 써야 한다는 부담도 없었죠. 그래서 계속 사제 부품을 알아봤습니다. 독일 사이트에서 파는 부품들도 원산지를 알아보니 전부 대만 생산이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대만 현지 쇼핑몰에 들어가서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찾아낸 가격은 한쪽당 이만 이천 원. 게다가 헤드램프와 테일램프까지 여전히 생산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운송료가 정말 쌌습니다. 양쪽을 다 사도 이만 사천 원에 불과했죠. 중국어를 못하니까 구매대행 업체를 통해 양쪽 깜빡이를 모두 구입했습니다. 그동안 부품을 구하러 다니고 또 여기저기 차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부서진 채로 그냥 타고 다녔습니다. 어차피 뭐 굴러가는데 문제는 없었으니까요. 가끔 올드카 친구들을 만나러 갈 때 요즘 차 타고 가기는 싫으니까 구사공을 운동시켜줄 겸 타고 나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도색 준비하느라 차 전체에 물백목으로 X자 표시가 가득하고 여기저기 도색 지시사항이 써져 있었다는 겁니다. 한 번은 롯데타워에 갔는데 이렇게 깨진 차를 타고 다니는 이십 대를 보니까 어떤 아주머니가 충격적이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지나갔습니다. 모든 부품을 드래곤볼 하듯이 모아서 도색집에 차와 함께 넘겨줬습니다. 언제 끝날지는 듣지 못했고 그냥 일단 가져다 놓으라는 말만 듣고서 그대로 맡겼습니다. 그리고 한없는 기다림이 시작됐습니다. 한 주가 지나고 한 달이 흘렀습니다. 답답해서 현장에 찾아가 봐도 아직 제 차 순번이 안 됐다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냥 믿고 일단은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클래식 볼보 코리아 톡방에 있던 회원분 중 한 분이 구십칠 년식 파이널 구사공 저압 터보를 판다고 하셨습니다. 가격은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차도 원래는 시동이 자꾸 꺼지던 차였는데 시동 꺼짐 사 대 부품을 교체하고 나니까 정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구사공을 사오고 싶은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시동 꺼짐 사 대 부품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단톡방에 함께 계시던 구육공 타시는 감독님께서 그 차를 한번 사볼까 하셨습니다. 상태도 괜찮아 보이니 바로 연락을 드려서 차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차의 위치는 경북 영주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감독님 댁 주차장이 이미 포화 상태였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침 주차 여유가 있는 제가 결국 어쩌다 보니 그 차를 타고 다니게 됐습니다. 차를 가지고 올라왔는데 구사공 저압 터보는 막 짜릿할 정도로 경쾌하기보다는 논터보 구사공이 가끔 보여주던 답답함을 딱 해소해줄 만큼 힘있게 나가줬습니다. 요즘 교통 흐름에 전혀 부족함이 없었죠. 저압 터보는 고압 터보와 터빈이 동일합니다. 미쯔비시 티디 공사가 들어가 있는데 애초에 고압 터보라고 해서 거대한 터보가 들어간 건 아니었죠. 두 차는 하드웨어가 구십구 퍼센트 같습니다. 터보 일부 정도가 살짝 다르게 맞춰져 있다는 점뿐입니다. 즉 몇 가지 부품만 교체하면 고압 터보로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이 한 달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답답하기도 하고 또 잘 되고 있나 싶어서 도색 현장에 가봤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철판에 면을 맞추는 판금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죠. 범퍼도 떼어져서 따로 작업 중이었습니다. 또 며칠 뒤 가보니 면잡기 작업이 끝나 있었습니다. 제 차는 도색 직전 단계인 프라이머까지는 올라간 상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상과 투명만 올리면 되는 정말 마지막 단계 직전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감독님과 함께 저압 터보를 복원했습니다. 차는 외관도 엔진 상태도 정말 완벽했습니다. 예전에 누가 옛날 차는 진동이 심해요 라고 해서 뭐 원래 구사공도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이 차를 타보니 그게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전전 주인이 이상하게도 순간접착제 마니아에다가 구멍 뚫기 마니아였던 겁니다. 실내 부품을 죄다 순간접착제로 붙여놓고 내비게이션까지 순간접착제로 고정해둔 상태라서 실내 복원이 제일 어려운 차였습니다. 그리고 또 구사공답게 도어 트림이 쭈글쭈글 말리는 현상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렇게 복원을 하면서 외국 각볼보 형님들을 보니까 짜잘한 플라스틱 부품들은 돈 주고 사기가 아까우니까 그걸 아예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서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그분들이 공유해준 쓰리디 프린팅 파일을 받아서 국내에서 출력해보니 원래 부품값의 몇 분의 일도 안 되는 이삼천 원 수준의 부품을 뽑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구사공은 헤드램프 와이퍼의 플라스틱 커버가 잘 부서지곤 합니다. 사고가 나기도 하고 세월이 지나서 금이 가기도 하는 등 이유는 다양하죠. 그런데 그걸 딱 삼천 원에 프린팅해서 아주 손쉽게 복구했습니다. 그리고 저압 터보는 앞그릴 상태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한국에 들어온 볼보 구사공은 거의 대부분 이 세로형 크롬 그릴이 장착되어 들어왔는데 해외판 터보 모델에는 이 그릴 대신 계란판 모양을 닮은 그릴이 달려 있습니다. 이 부품이 워낙 인기가 좋아서 지금도 계속 생산되고 있습니다. 감독님께 이 그릴 구해서 달면 이쁘지 않을까요? 하고 여쭤봤더니 한번 진행해보라는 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릴을 주문하고 고압 터보는 아니었지만 구사공 터보 엠블럼도 따로 구입했습니다. 추가로 하체 부품들도 함께 주문했죠. 그릴을 바꿔 달고 나니 앞모습 인상이 확 달라졌습니다. 엠블럼도 새로 달아줬습니다. 저압 터보에는 구사공 하체 중 가장 먼저 나가는 lower arm bushing이 이미 달아있었습니다. 이 부싱이 나가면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휠이 앞뒤로 흔들리게 됩니다. 더 굵은 스포츠 우레탄 버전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부품은 볼보 튜너이자 부품 전문점인 미국 아이피디에서 판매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웬만한 것들을 전부 손보고 나니 차의 컨디션은 그동안 만져봤던 구사공 중 최상급 수준이 됐습니다. 엔진 밸브 커버와 터보 파이프까지 연맛집에 맡겨 광을 내니 정말 예쁘게 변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 추운 겨울이 다 되어서야 드디어 도색이 끝났습니다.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